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로마서 팔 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와 은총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서 약속의 후사라는 제목으로 후사 말씀을 통해서 귀한 은혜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요, 성령 하나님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에게 확증시켜 주시고 인쳐 주시고 또 우리에게 보증을 해 주십니다. 보증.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십육 절 우리가 앞전 시간까지 계속 봤는데 하나님의 영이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증시켜주고 인쳐주고 보증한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저나 여러분의 아버지고 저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겁니다. 누가 더 확신시켜 주냐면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이 저나 여러분의 아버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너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하나님이 아버지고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한 몸, 예수님이 머리요 우리는 몸, 예수님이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 포도나무와 가지가 하나 있는 것처럼 한 몸이 됐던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저나 여러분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아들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죠? 얼마나 확신하십니까? 얼마나 이 사실로 인하여 살아갑니까? 사실은 우리 그리스도인 저나 여러분은요, 이 사실로 인하여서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무슨 무슨 환경 가운데서도 이 사실을 믿으면서 이 사실을 대비하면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강력하게 성령 하나님께서 바로 저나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 연합시켜 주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 됐다. 이 놀라운 확증과 인쳐짐과 보증을 누가 아, 더 확신시켜 주시냐면은 성령 하나님입니다. 제가 많이 말씀드렸잖아요. 이 로마서의, 로마서의 주제는, 주제, 구원의 확실성과 구원의 확실성과 구원의 최종성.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겁니다. 구원받았다. 구원받았다는 것은 다른 말이 아니고요, 저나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이제 지금 믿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영원토록 함께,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함께. 우리가 이 땅을 떠나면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곳에서 하나님 아버지와 영원히 함께 산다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세요? 저나 여러분이 예전에는 아담이 죄로 인해서 마귀의 종 가운데 있을 때 우리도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의 종 가운데 있었고 하나님 원수 가운데 있었고 이 구원받을 수 있는 전혀 다른 길이 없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이미 창세전에 이 구원을 계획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서 대신 아담으로 인한 모든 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죄에 대한 대가를 십자가에서 받으셨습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피가 흘리시고 죽으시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살림을 이 사실을 믿는 저나 여러분, 바로 우리는 죄 용서함을 받았고 하나님과 화평케 됐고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게 해주셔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처럼 저나 여러분도 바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이걸 이렇게 확신시켜 주시느냐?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다시 한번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쳐주신, 다른 인첨, 인침, 첨이 아니라 인침입니다. 뗄래야 뗄 수 없는 연합을 성령 하나님께서 이 연합을 시켜주, 한 몸이 되게 해주셨다는, 한 가족이 되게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 화평하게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성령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적용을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저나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요. 자녀란 뭐냐? 자녀. 자녀는요, 첫 번째로요, 자녀는, 자녀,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요. 이 자녀는, 이 자녀는 하나님의 후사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후사. 후사가 뭐냐? 오늘 본문 말씀에도, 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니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상속자, 상속자, 상속자.
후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속자, 저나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 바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말은요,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받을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다른 말로 또 하면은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님의, 하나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사람, 받는다. 우리 그렇잖아요. 이 상속자, 상속자, 후사는요, 아버지 것을, 물론 상속세를 내야, 내면 되지만은, 하, 아버지 모든 것을 받는, 받은 사람이 바로 하나, 그 아들입니다. 어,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저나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것. 하나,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이 모든 것은 모든 자녀들에게, 모든 자녀들에게, 모든 자녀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의 것들을, 하나님의 것들을, 하나님의 기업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특별히 로마서 일 장, 이 장, 삼 장 말씀에 보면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말이 참 많이 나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이 없다고 말합니다. 차별이 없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모든 사람은 누구의 상속자가 됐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 특별한 사람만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이나 이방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이 차별이 없이 하나님의 상속자가 됐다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구원은 무슨 사람 따라 주는 게 아니고요. 구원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은 뭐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뭐 특별한 사람만 주신 게 아니고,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신 사람들은요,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의 사이즈가 크게 적, 크고 적고 이거는 상급의 문제고요. 구원받은 거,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살아난 이 사실, 예수님이 나의 죄, 원죄, 아담으로 인한 죄, 아담으로 인해서 하나님 원수 가운데 있었는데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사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의 그 원죄와 자범죄와 앞으로 질 모든 죄까지 예수님에게 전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바로 우리의 죄에 대한 대가로 예수님이 죽으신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입니다. 믿는 모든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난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살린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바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첫 번째가 돼야 됩니다. 이게, 이게 첫 번째가 돼야 됩니다. 아, 그러지 않으면은요, 교만해질 수 있고요, 차별을 가질 수 있고요. 그러지 않으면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바로 받을, 받을 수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저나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상속자가 됐다. 모든 사람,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을 떠나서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은 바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됐다. 이 사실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걸 주시는데, 두 번째로 하나님 아버지가 모든 것을 어떻게 주느냐? 하늘의 것과 하늘의 것과 땅의 것. 즉 이 말은 뭐냐면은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말씀 안에 말씀 안에 있는 모든 것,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 모든 것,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나 여러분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주신다, 주신다, 이루어 주신다, 이루어 주신다, 이루어 주신다, 이루어 주신다.
하나님 아버지가 성경 말씀 안에서 말씀하신 모든 거 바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상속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신 것들을 저나 여러분에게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저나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시죠? 우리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안에 그 역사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후사가 된 저나 여러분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주신다. 에베소서 이 장 십구 절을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는 겁니다. 즉 구약 성경에서 말한 이 아브라함의 후손이 됐을 뿐 아니고요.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한 그 모든 것들이 바로 저 우리 그리스도를 믿는 저나 여러분 안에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그래서 이 말씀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이 말씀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은 다른 거 아니었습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신 이 말씀을 붙잡고 이 말씀 때문에 사자굴에도 들어가고요. 이 말씀 때문에 환난도 당하고요. 이 말씀 때문에 핍박도 당하고요. 매도 맞고요. 욕도 먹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 된 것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오늘날도 우리에게 말씀이 아닌 것들이 여러 가지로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기업을 받은 하나님의 후사인 저나 여러분, 우리는 동일하게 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안에 나를 세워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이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바로 저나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후사들은요, 다른 거 없습니다. 하나님의 후사들은 이 말씀만 붙잡으면 됩니다.
이 말씀 위에 서 있으면 됩니다. 서 있는다. 반석 위에 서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심령들에게 하나님의 후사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후사들은 이 말씀을 믿고 또 이 말씀 위에 굳건히 서 있는 심령들이 하나님의 후사들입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가 이 말씀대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대로 놀라운 역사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게 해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